네, 이제 뭘 배울 거냐면 우리가 영업정책과 재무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을 유의적인 영향력이라고 했고, 그 유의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우리가 투자자라고 하고요. 그걸 당한 기업을 피투자자라고 하는데 그 피투자자를 관계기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유의적인 영향력, 지분법을 적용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식별을 해야 되죠. 근데 우리가 IFRS가 도입된 다음에 이제 규칙 중심 회계 처리가 아니라 원칙 중심 회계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지분율이 몇 퍼센트 이상이다 이런 거 안 쓴다 그랬지, 연결해서. 그래서 우리 지배력 판단할 때 지분율을 물론 계산 문제에선 써야 되지만 실제로 실무에서 판단할 때는 지배력의 3요소가 있었죠. 의결권이랑 다 힘, 이익, 힘, 이익 간의 연관. 네, 그래서 2012년도에 규칙 중심에서 원칙 중심으로 개정이 됐어. 2010년도에 IFRS 처음 도입될 때 2011년도에 도입되고 나서 한 2년 진 다음에 개정이 돼서 그때 힘, 이익, 힘, 이익과의 연관 쓰는데 관계기업 투자는 다행스럽게도 한 번도 개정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아직도 규칙 중심을 쓰고 있어. 그래서 규칙 중심 쓰고 추가적으로 실무상 20% 미만임에도 불구하고 지분법을 적용해야 되는 사례 5가지만 딱 넣어놨어. 그래서 되게 단순한 기준이에요. 그래서 이런 기준들은 개정될 가능성이 있는 거야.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실무 가시면, 지금은 아니야. 아직 개정 사항들이 올라오면 내가 알려준다 그랬지? 뭐가 개정된다고. 근데 아직 여러분들 그 리스 개정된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개정되는 게 없는데 요건 1000번대예요. 그래서 1000번대들은 개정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 1100번대는 IFRS 도입된 다음에 개정이 이미 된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지금은 간단하다. 그래서 제일 처음에 뭘로 따지냐? 일단 지분율 기준으로 따집니다. 거기 지분율 기준이라 돼 있어요? 의결권 기준이라 돼 있어요? 똑같은 말인데 지분율 기준이라 돼 있어요? 아, 다행이다. 그래서 지분율 기준인데 이제 단순한 판단을 합니다. 이 몇 퍼센트를 이제 정하는 거는 내가 정한 게 아니에요. 이게 10%인지 20%인지 30% 이상인지 정하는 거는 수도 없이 관행적으로 지내왔던 그 회계사들과 그 다음에 높으신 교수님들이 판단해서 기준서를 만들기 때문에 20%가 왜 20%인지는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면 안 돼. 어쨌든 이건 외워야 돼. 그래서 20% 이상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관계기업으로 지분법으로 회계 처리하면 된다. 됐죠? 네. 여러분들 지금 제가 1교시 때 하는 내용의 거의 대부분은 기준서 문장이고요. 관계기업은 이상하게 이상하게 말문제가 많이 나와요. 올해도 나왔고. 그래서 제가 밑줄 쳐주는 부분은 기억해야 되는 거야. 자, 근데 조심하실 게 직접 지분뿐만이 아니라 간접 지분 두 가지를 다 포함해야 돼요. 직접 지분뿐만이 아니라 간접 지분. 왜냐면 내가 우리나라는 지분관계 좀 복잡하다 그랬죠? A 회사가 B 회사의 60%를 취득한 상태에서 B 회사가 C 회사의 주식을 10% 취득했으면 그 C 회사의 지분도 포함시켜야 되겠지? 내가 B 회사를 지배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연결 실체 내 지분만 여러분들이 합산하셔야 됩니다. 주의하실 거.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요거 밑줄 쳐주기 전에요. 우리 예제부터 한번 풀어볼 거예요. 한 장 넘기면 예제가 하나 나와 있어요. 예제 1번. 그림이 하나 나와 있어요. 요거 설명해야 되니까 요 문장, 요 두 문장. 찾았어요? 예제 1번? 네. 5페이지에 있죠? 네. 그래서 지금 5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 이거예요. A가 있고요. B가 있고 C가 있어요. 그때 첫 번째 상황은 어느 상황이냐면 A가 B의 80%를 갖고 있고 A가 <clears throat> C 회사의 10%를 갖고 있고 B 회사의 15%를 갖고 있을 때 지금 묻고 있는 거는 요 C 회사를 관계기업으로 봐서 지분법을 적용할 것인가, 그거를 따지는 거야. 그러면 일단 직접 지분은 당연히 포함해야겠죠. A 회사가 갖고 있는 거. 지금 회계 처리는 A 회사 입장에서 하는 거고 지분법을 적용할까. 그럼 이건 당연히 포함해야 돼요. 이거. 네, 10%. 자, 그럼 이 15%를 포함해야 되느냐, 그게 문제죠. 이거 간접돼요, 안 돼요? 이거 의사결정 A가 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있죠? 이게 80%니까 B 회사에 대해서 지배력을 획득하고 있어. 그럼 이 B 회사의 대표이사는 A 사람이야. 그럼 A 사람이 이 지분에 대해서 의사결정할 수 있죠. 따라서 요거는 포함시켜서 25%가 되니까 20% 이상이니까 이건 관계기업에 해당합니다. 됐죠? 그 말이야. 그래서 직접 소유분, 간접 소유분, 이게 직접 소유분이고 이게 간접 소유분 두 개 합산한다는 것이고 연결 실체 내 지분만 합산한다는 거니까 이게 연결 실체죠. A, B가 우리가 배운 거. 그래서 요건 관계기업에 해당해요. 여기까지 이제 가죠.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주의하실 게 A라는 기업이 C라는 기업의 10%를 보유하고 있고 B 회사가 15%를 보유하고 있는데 A 회사가 B 회사의 지분을 지배력을 획득하지 못하게 조금만 갖고 있는 거야. 30% 이렇게. 그럼 우리 연결 실체 내 지분만 합산한다 그랬죠? 그러니까 A 회사 입장에서 C 회사를 관계기업으로 볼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해야 되는데 직접 지분은 합산하는데 요 간접 지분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요건 연결 실체 내 지분이 아니죠. 얘가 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어. 왜냐면 B라는 사람이 따로 있는데 얘가 70% 갖고 있으면 얘가 의사결정하는 거야. 그쵸? 50%가 안 되니까. 그래서 요거는 빼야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10%가 되니까 관계기업에 해당하지 않죠? 네. 그래서 여기 연결 실체 내에 지분만 합산하는 거야. 알겠죠? 네, 뭐 이런 시험이 여러분들한테 말문제나 계산 문제를 복잡하게 2차 시험에 엮어서 나오진 않지. 근데 이 문장이 뭔지는 알겠지 이제? 이건 연결 실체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합산 안 하는 거고 요것만 합산하는 거다. 이거 이해 가죠?